저희 카출구에서는 딜러 전산을 통한 차량 상담, 출고 전 엔진룸 검수, 도막 측정 및 시운전, 스캐너 진단, 리프트를 통한 하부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거래, 중고차 비상구 카출구.
안녕하세요. 카출구 임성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 카니발 KA4 9인승 디젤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원격 주차 보조, 모니터링 팩, 드라이브 와이즈, 컴포트, 스타일, 12.3인치 내비게이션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23년 1월 최초 등록, 2023년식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약 64,650km, 사고는 깔끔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은 원격 주차, 전자계기판, 버튼 시동, 핸들 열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1열 열선 통풍 시트, 2열 열선 통풍 시트, 2열 파워 리클라이닝 시트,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스마트 파워 슬라이딩 도어, 안전사양 옵션으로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석 승객 알림, 안전하차 경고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많은 옵션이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에 많은 옵션이 추가된 차량으로 23년에 출고가 되어 제조사 보증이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3,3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방문 시 엔진룸 검수, 도막 측정 및 시운전, 스캐너 진단, 리프트를 통한 하부 점검을 통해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탁송거래도 요청 시 동일한 과정을 통해 검수하며 고객님들께 믿음이 가는 카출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비상구 카출구였습니다.